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갈까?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을까? 우리가 언제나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이죠. 옛날 1700년대 스웨덴에 스베덴보리라는 아주 유명한 과학자가 살았습니다. 그런데 57세가 되던 어느 날 천사가 찾아왔고 그 후 27년 동안이나 천국과 지옥을 무수히 오갔는데요. 그의 생생한 체험을 방대한 저서로 남겼고요. 그 이후 스베덴보리 학회가 생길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변화시킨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스베덴보리의 위대한 선물이 무엇인지 그의 흥미로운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한 번은 스베덴보리가 회의 참석차 스웨덴의 서부 도시 고덴버그로 출장을 갔다. 친구의 집에 도착해 점심을 먹고 있는데 입신 상태에 들어갔다. 친구는 스베덴보리가 갑자기 창백해지더니 맥이 풀리는 것을 보고 먼 여행에 피곤했나 보다 생각하고 그를 침대에 눕혔다. 그런데 스베덴보리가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다. 불이야 불! 큰 화재가 스톡홀름에 났어! 그 순간 스베덴보리의 영혼은 육신으로부터 분리되어 순식간에 스톡홀름의 화재 현장에 도착했다. 화재는 때마침 불어오는 강풍으로 손쓸 사이도 없이 번져가고 도시는 순식간에 화염 속에 휩싸였다. 사람들이 우왕좌왕하고 도시는 아수라장이 되었고 불길이 점차 스베덴보리 집 쪽으로 번져갔다. 스베덴보리는 오늘 내 집이 재가 되는구나 하는 안타까움에 발을 구르고 있는데 언제 나타났는지 천사들이 보이는 순간 바람의 방향이 90도 바뀌었다. 그리고 바람이 점점 약해지더니 금세 불길이 잡혔다. 그 불길은 스베덴보리의 집에서 세 번째 집 앞에 멈추었다. 스베덴보리는 육신으로 돌아왔다. 자네 아무 일 없는 거야? 걱정하고 있던 친구가 묻자 그는 긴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스톡홀름의 큰 불이 이제 꺼졌어. 우리 집 앞 세 번째에서 멈췄지. 내 집도 홀랑 타버리는 줄 알고 걱정했지만 이젠 안심해도 돼. 친구는 스베덴보리의 말에 깜짝 놀라서 그 길로 고덴버그 시장에게 달려가 수도 스톡홀름의 화재에 대해 보고했다. 그러자 시장은 곧 사람을 수도로 파송하여 조사시켰다. 250년 전 TV는 물론 전화나 라디오도 없던 시절이었다. 마차를 타고 수도에 갔다 온 사람이 시장에게 보고하기를 스베덴보리가 화재를 목격한 그 시간에 정말 화재가 서부에서 일어나 강풍과 더불어 도시 동쪽으로 번지다가 스베덴보리의 집 앞 세 번째 집에서 진화되었다고 했다. 이 사건은 곧바로 전 유럽에 알려졌고 스베덴보리의 저서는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다. 그리고 스베덴보리는 과학자로서보다 영능자로 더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다. 그와 동시대 사람인 독일의 철학자 칸트는 저서에서 이 화재 사건을 스베덴보리의 초능력을 증거하는 실예로 인용하기도 했다. 그 후 스베덴보리는 일약 유명인사가 되어 많은 사람들의 운명을 바꾸는 데 공헌했다. 스베덴보리는 스웨덴 왕실 귀족 가문이었기 때문에 여러 왕을 모셔왔다. 한 번은 영계에 가보니 죽은 지 15일밖에 안 된 스웨덴 왕 칼 12세가 와 있었다. 왕은 스베덴보리를 보더니 너무 놀라며 반갑게 달려와 한탄하는 것이다. 여보게 친구, 글쎄 이럴 수가 있어? 내가 죽었다고 장사를 지냈대요. 내 귀로도 장례식 종소리를 들었다니까. 아니 어찌 이럴 수가 있나 말이야. 나는 지금 여기 이렇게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내가 죽었다니 그런 미친 소리가 어딨어. 나는 지금 자네와 이렇게 이마를 맞대고 대화를 나누고 있질 않나 말일세. 스베덴보리는 아직 자신의 죽음을 인정하지 못하고 있는 왕에게 설명했다. 왕이시여, 당신은 지금 지상이 아니라 영계에 와 계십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 육신이 아니라 영체로 있는 것입니다. 지상에서는 당신의 육신을 가지고 장사를 지낸 것이지요. 그러나 왕이시여, 당신은 분명 살아계십니다. 지상을 떠나 천상의 세계에 살고 계신 겁니다. 지금의 당신이 진짜 당신의 실체입니다. 설명을 듣고도 왕은 미친 사람처럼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부인했다. 무슨 소리야? 나는 살아있어. 예나 지금이나 달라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스베덴보리는 또 영계에서 유럽의 오랜 과학자 친구를 만났다. 두 사람은 모두 반가워했고 친구가 스베덴보리에게 물었다. 자네도 죽어서 여기 온 건가? 나도 지금은 영인일세. 그러나 나는 내 육신을 땅 위에 살려두고 왔다네. 나는 곧 돌아갈 걸세. 그렇군. 나는 분명히 죽었어. 나는 죽으면 땅에 묻혀 영원히 소멸되는 줄 알았지. 내 가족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 그런데 나는 이렇게 살아있지 않은가? 이렇게 완전한 인간으로 말일세. 여보게 스베덴보리, 부탁이 있네. 자네가 지상으로 돌아가거든 내 가족들에게 내가 죽지 않고 잘 살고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꼭 좀 전해주게나.
스베덴보리는 1688년 1월 29일 스웨덴에서 어느 목사의 둘째 아들로 태어났다. 그의 아버지는 스웨덴 여왕으로부터 수도 스톡홀름에 있는 스카라 대성당 대사교라는 교회 최고 지위에 임명되었다. 스베덴보리는 우프사라 대학교에 재학 시 과학의 천재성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당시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과 같은 최고 과학자들 반열에 올랐다. 그는 우주 생성이 우연이 아니며 반드시 우주가 있기 전에 제1원인, 즉 창조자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인정한 최초의 과학자였다. 또한 그는 아인슈타인보다 200년 전에 상대성 원리와 비슷한 논문을 발표했다. 그런데 1745년 57세가 되던 해 그의 생애에 불가사의한 운명의 대전환이 일어났다. 스베덴보리는 당시 영국 런던에서 여행 중이었고 단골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데 식사를 마치고 포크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고 막 일어서려는 순간 태양빛과 비교할 수 없이 강렬한 빛이 비쳐들었다. 그는 눈이 부셔 눈을 뜰 수도 없었고 기절할 정도로 놀랐다. 잠시 후 그 빛 가운데서 금빛 찬란한 흰색 옷을 입은 한 신비한 인물이 나타나 말했다. 스베덴보리여. 그 한마디를 남기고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말았다. 그 뒤로도 식당 안엔 구름과 안개가 자욱했고 잠시 후 언제 그랬냐는 듯 구름과 안개가 사라지고 스베덴보리는 무엇에 홀린 사람처럼 멍하니 식당에 혼자 서 있었다. 그는 가까스로 정신을 차리고 황급히 여관방으로 돌아왔다. 내가 헛것을 볼 정도로 몸이 안 좋은가? 생각해 보았으나 분명 자신이 본 것이 헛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잘 알고 있었다. 고심하다가 그는 이내 잠이 들었다. 다음 날 밤 스베덴보리가 자려고 침대에 눕는데 전날 식당에서처럼 환한 빛이 비쳐 방안이 대낮같이 밝아지더니 어제 봤던 그 신비한 인물이 침대 옆으로 다가왔다. 놀라지 마시오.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요. 나는 그대를 사후세계인 영의 세계로 안내할 것이니 그대는 그곳에 가서 거기 있는 영인들과 교류하고 그 세계에서 보고 듣는 모든 것을 그대로 기록하여 이 지상 사람들에게 낱낱이 전하시오. 그대는 이 소명을 소홀히 생각하지 마시오. 이 말을 남기고 천사는 사라졌다. 그날 이후 스베덴보리는 영안을 뜨게 되었고 영계를 제 집처럼 마음대로 드나드는 신비한 능력을 부여받았다.
우리의 몸은 영체가 입고 있는 옷과 같다. 벗었을 때는 영인이요 육신을 입으면 인간이 되는 것이다. 그는 27년 동안 자신의 육체를 입었다 벗었다 하면서 인류에 대한 사명을 수행했다. 이렇게 육신을 벗고 영계에 들어가면 그는 거기 거주하는 영인들과 똑같아졌다. 그는 땅 위에 살면서 지상의 시민권과 영계의 시민권을 동시에 가지고 두 세계를 오가며 산 유일한 사람이다. 첫 닭이 울기 직전인 이른 새벽녘 스베덴보리는 아직 곤한 잠에서 깨지 않은 상태였다. 그때 아주 먼 곳에서 스베덴보리 하고 부르는 소리가 잠결에 들렸다. 그런데 다음 순간 그 소리는 이내 바로 귓전에서 고막이 찢어질 듯 크게 스베덴보리 하고 들려왔다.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나 주위를 둘러보니 침대 바로 옆에 천사가 서 있었다. 아유, 깜짝이야. 멀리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는데 벌써 옆에 와 계시군요. 이 말을 들은 안내 천사는 웃으며 대답했다. 조금 전에 나는 당신이 상상도 못할 만큼 먼 곳에 있었지만 이렇게 빨리 도착할 수 있는 원리에 대해 곧 알게 될 것이요. 오늘 주님께서 당신을 모셔다가 천국으로 안내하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 안내의 임무를 받고 내려왔지요. 스웨덴 보리는 곧 여장을 차렸다. 영체를 육신으로부터 분리했다는 말이다. 잠시 후 그는 영계에서 온 천사와 다름없는 영인이 되었다. 스베덴보리는 곧바로 안내천사의 도움을 받아 날아오르기 시작했다. 중간 지점에 왔을 때 천사가 비상을 멈추며 말했다. 저 먼 곳에 수평선 같은 줄이 있고 흰 구름이 떠 있는 것이 보입니까? 아름다운 꽃이 만발한 화원과 건물이 보였고 화려한 흰 옷차림의 많은 천사들이 보였다. 자, 이번에는 그 위 더 높은 곳에 또 하나의 수평선 같은 것이 보입니까? 조금 전에 보았던 그 아름다운 세계 위에 또 하나의 아름다운 도시와 전원 풍경이 보였다. 스베덴보리, 그 위에 더 높은 곳이 보입니까? 스베덴보리가 고개를 높이 들어 안내천사가 가리키는 곳을 보니 거기에 또 하나의 수평선이 있고 아름다운 궁전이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다. 아, 정말 황홀한 광경입니다. 스베덴보리가 감격하자 천사가 말했다. 천국은 저렇게 입체적인 3단계로 되어 있지요. 제일 위에 있는 천국이 최고의 천국 3층천이며 두 번째 본 곳이 2층천, 맨 처음에 본 곳이 제1천국입니다. 3층천이 주님이 계시는 곳이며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에 가장 가까운 곳이지요. 사랑은 열이요, 진리는 빛입니다. 그래서 제3천국은 하나님의 빛과 열이 가장 강력한 곳입니다. 기쁨과 행복이 충만한 곳이지요.
스베덴보리가 가장 놀란 것은 천국에는 노인이 없다는 사실이었다. 어린이도 없었다. 천국의 영인들은 모두가 청춘 남녀로 20대, 30대로 보였으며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다. 오죽하면 스베덴보리가 지상의 어떤 화가도 그 아름다움을 그릴 수 없다고 했을까? 스베덴보리가 천국의 한 영인에게 물었다. 천국에서는 일하지 않고 놀기만 하나요? 그 물음에 대한 천사의 대답이 걸작이다. 먹고 노는 것이 천국이라면 그게 지옥이지 어찌 천국이 되겠소? 천국은 자기가 평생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곳이지요. 천국에서 할 일이 없는 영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두 각자의 쓰임새를 통해 기쁨과 보람을 찾지요. 가장 중요한 것은 강제성이 없고 모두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는 데서 큰 기쁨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지상에서 천수를 다하고 운명할 때 영이 육체를 이탈하면 그것이 사망이 된다. 하지만 죽는 것은 오직 육체뿐 진짜 자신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 다만 지상을 떠나 영계에 가서 거주하는 것뿐이다. 육신이 없는 영체는 영적 능력을 행사하므로 시간과 공간을 느끼지 않고 빛의 속도보다 빠른 생각의 속도로 이동한다. 영인들의 대화는 상대방의 생각을 읽는다. 이것을 텔레파시라고 한다. 스베덴보리가 영계에 들어가면 세계 각지에서 온 영인들과 언어의 장벽 없이 자유자재로 대화할 수 있었다. 창조주는 인간을 위해 두 개의 세계를 지으셨다. 하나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상세계요. 다른 하나는 인간이 영생할 수 있는 천국이다. 창조주는 인간을 땅 위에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게 했다. 그리고 죽음을 통해 인간의 본질인 영혼을 천국에 들어오게 하여 영원한 행복을 누리도록 했다. 그래서 인간은 두 몸을 갖고 있다. 육체와 영체다. 땅 위에서는 육체 안에 영체가 같이 거하고 때가 되면 영체는 육체를 벗고 천국으로 비상하는 것이다. 나비는 바로 인간 생애의 상징이다. 나비는 곤충으로 한 생애를 살다가 때가 되면 곤충의 옷을 벗고 나비가 되어 하늘을 날아다니며 이곳저곳을 찾아 꿀을 빨고 꽃이 열매를 맺게 한다. 이처럼 인간도 땅 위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다. 곤충의 옷을 입고 있는 지상생의 다음에는 나비가 되는 영생이 기다리고 있다. 죽는 날 땅에 두고 간 인간의 육체는 나비가 버려두고 간 고치와 같다.
스베덴보리는 영계 탐험을 통해 지금까지 세상에 태어나 죽은 자 가운데 영원히 소멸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다. 인간은 죽어서 무덤에 가면 그만인 줄 알았는데 그 누구도 이 우주에서 소멸된 사람은 없더라는 것이다. 지상에 두고 가는 것은 육체뿐이다. 스베덴보리가 남긴 기록 중에서 가장 중요한 요점은 이것이다. 영계는 창조주 하나님의 질서 아래 있으며 천국은 인간의 본향이다. 이 세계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는 왕국이다. 인간은 영원 불멸의 존재로 창조되었다. 인간에게 죽음이란 지상에서 영계로 이주하는 과정일 뿐이다. 태아가 모태를 통해 지상에 태어나듯 인간은 지상에서 영계로 태어나는 것이다. 그래서 인류 역사 이래 지상에 왔다 간 인간 중에서 소멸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천국 사회를 이루는 원칙은 다음 계명을 철두철미하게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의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39절. 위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신 가장 큰 계명이다. 그에 반해 지옥은 자기 사랑의 왕국으로 무자비한 욕망이 나타나 하나님까지도 지배하려는 욕망이 넘쳐나는 곳이다. 스베덴보리가 한 번은 영계에서 대단히 화가 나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 한 신참 영인을 만났다. 그의 불평은 다음과 같았다. 나는 세상을 사는 동안 속세를 버리고 입산하여 경건하게 명상만 하는 수도 생활을 했습니다. 그것이 천국 가는 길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영계에 와보니 나를 천국에서 쫓아내는 게 아닙니까? 스베덴보리가 그에게 물었다. 천국에서 뭐라고 하면서 당신을 쫓아냈습니까? 그는 불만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다. 당신은 이웃사랑에 전혀 관심이 없고 평생을 이웃을 기피해 살았으니 이웃사랑의 의무를 저버렸소. 당신은 세상을 오직 당신 자신만을 위해 산 사람이요. 라고 하더군요. 그는 다시 세상에서와 같이 고독하게 살고 있었다. 지옥에서 말이다. 인간이 천국에 가는 길은 수도원에 격리된 수도 생활이 아니다. 인간 사회 속에서 더불어 사는 건전한 사회생활을 통해서이다. 나는 지금 내 안에 천국을 짓고 있는가? 스베덴보리의 영계의 원칙에 입각하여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첫째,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랑하는가? 둘째, 내 이웃을 사랑하고 있는가? 남의 기쁨을 내 기쁨으로 기뻐해 줄 수 있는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신 구원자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천국의 주인이라는 스베덴보리의 생생한 증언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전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에 사랑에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사랑을 전하고 나누면서 천국을 살아갑시다.